프랑스를 포함한 7개 유럽연합 회원국들이 지난해 한도를 넘어서는 재정적자를 기록했다고 최근 유럽위원회가 발표했습니다. 과도한 재정적자 명단에는 단골 손님 이탈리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유럽에서 경제 규모가 세 번째로 크고 국가부채는 유럽에서 가장 많은 이탈리아는 지난해 GDP의 7.2%에 달하는 재정적자를 기록했습니다. 최근 우려를 불러일으켰던 프랑스의 5.5%보다 훨씬 심각합니다. 지난 2020년에 도입한 이른바 슈퍼 보너스 정책이 심각하게 불어난 이탈리아 재정적자의 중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. 건물 에너지 효율을 높이기 위해 쓴 돈의 110%를 정부가 보상해주고 건물 외관을 정비하는 데 든 비용도 정부가 90% 대신 내준다는 내용입니다. 이탈리아 정부는 당초 이 계획에 350억 유로의 예산이 쓰일 걸로 봤습니다. 그러나 지금까지 들어간 돈은 벌써 그 7배, 2190억 유로에 달합니다. 덕분에 건설 경기에 불이 붙어서 경제 성장률이 유럽연합 평균을 웃돌고 있습니다. 하지만 2025년에 슈퍼보너스가 끝나면 성장은 사라지고 빚만 남을 수도 있겠습니다. 이탈리아와 프랑스 등 재정적자 한도를 위반한 7개국은 유럽위원회의 요구에 맞춰서 11월까지 적자를 줄이는 계획을 제시해야 합니다. 유럽 공동체보다는 자국 이익을 우선시하려는 경향의 정부들이 재정긴축 요구를 순순히 따를지는 아직 알기 어렵습니다.